여러분, 노후 준비 잘하고 계신가요? 혹시 아직도 막연하게만 생각하고 계신가요? 제가 만난 수많은 칠십 대 어르신은 한결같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걸 젊었을 때 알았더라면.
오십 대, 육십 대 때 조금만 달리 살았더라면.
물론 후회가 전혀 없는 삶은 없을지라도 후회를 덜어낼 수 있는 삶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오십 대, 육십 대에 미리 알았더라면 좋았을 전문가의 인생 조언을 나누려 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남은 인생에 작은 나침반이 되었으면 합니다. 칠십 대가 되어
참 잘 살았다.
라고 미소 지을 수 있는 삶을 위해 부디 끝까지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클릭 한 번으로 다음 영상을 빠르게 시청할 수 있습니다. 칠십 대가 되면 누구나 마주하게 되는 첫 번째 현실은 질병입니다. 여러분은 나이가 들수록 몸 관리만 잘하면 된다는 말을 들어보셨나요? 물론 영양제나 운동을 챙기면서 건강 관리하는 게 최고이긴 합니다. 육십 대까지는 말이죠. 하지만 칠십 대에 접어들면 현실은 이렇습니다. 첫째, 근력은 예순 살 이후 연간 삼 퍼센트씩 감소합니다. 둘째, 칠십 대의 절반이 청력 장애를 경험하게 됩니다. 셋째, 육십오 세가 넘으면 치매에 걸릴 확률이 오 년마다 두 배로 늘어납니다. 와다 히데키 정신과 전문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긴 세월을 콧줄 달고 간병인에 의지해 살 것인가? 아니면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살다 갈 것인가? 어느 쪽으로 마칠지는 칠십 대에 결정된다.
칠십 대는 인생 최후의 활동기죠. 그러다 보니 전문가들은 칠십 대를 잘 보내야만 남에게 도움을 받아야 하는 시간을 최대한 늦출 수 있다고 말합니다. 칠십 대에 해야 할 일을 제대로 해두지 않으면 오래 살지는 몰라도 노쇠한 고령자가 되어 가족에게 짐이 될 수 있습니다. 사십 년 넘게 바둑을 두어 오신 김 할아버님은 칠십 세의 치매 위험군 판정을 받고 정신과 의사를 찾아가셨습니다. 바둑은 머리를 쓰는 취미인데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요? 의사 선생님의 대답이 의외였습니다.
그 바둑은 언제 배우셨나요? 이십 대였습니다. 바로 그겁니다. 이십 대에 배운 것을 오십 년간 반복하는 것보다 지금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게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이 말씀이 참 의미심장했습니다. 우리는 늘 하던 것만 하려고 하죠. 늘 가던 길로만 걸으려 하고, 늘 먹던 음식만 먹으려 하고, 늘 하던 취미만 고집하려 합니다. 하지만 뇌는 새로운 자극이 필요하죠.
오십 대, 육십 대를 넘어서 새롭게 시작하는 취미가 칠십 대 이후의 건강한 삶을 좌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새로운 취미를 가지다 보면 반복되는 일상의 무료함도 자연스럽게 해결됩니다. 매일 같은 산책로만 걷지 말아보세요. 일주일에 한 번은 새로운 길로 가보세요. 가끔은 전철을 타고 낯선 동네로 가보는 것도 좋습니다. 늘 가던 식당 말고 새로 생긴 식당도 가보세요. 남성분들은 간단한 요리에도 도전해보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돈 쓰는 것을 너무 아끼지 마세요. 건강을 위해 놀고 건강을 위해 돈을 쓰는 것. 이것이야말로 최고의 노화 예방법입니다. 즐거워야 면역력도 높아지고 밖에 나가야 뇌도 자극받습니다. 가끔 재산을 물려주겠다는 욕심에 하고 싶은 일을 꼭 참기도 하는데 자식들은 그런 부모를 전혀 고마워하지 않습니다. 칠십 대가 되면 마주하게 되는 두 번째 현실은 외로움입니다. 많은 분이 노후의 가장 큰 걱정거리로 돈을 이야기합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했죠. 그런데 얼마 전 만난 한 어르신이 깊은 한숨을 내쉬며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막상 칠십이 되고 보니 돈보다 더 무서운 게 외로움이더라고요. 만 원은 쪼개면 여러 날을 살 수 있지만 외로움은 쪼개도 하루하루가 힘들어요. 이걸 안 겪어본 사람은 몰라요.
이 말씀이 제 마음에 오래 남았습니다. 실제로 미국 공중보건서비스단 보고서에 따르면 외로움이 담배를 매일 열다섯 개비 피우는 것만큼 건강에 치명적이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현재는 홀로 살다가 쓸쓸히 생을 마감하는 고령자의 수도 점점 늘어나고 있죠. 관악구 대학동의 한 고시촌, 한때 젊은 고시생들의 꿈이 가득했던 이곳은 이제 노인촌이 되어가고 있답니다. 화장실도 없는 고시원, 취사시설이 없는 미니 원룸. 일평 남짓한 좁은 공간에서 수많은 어르신이 생활하고 계십니다.
문은 절대 잠그지 말라고 당부드려요.
고시원 주인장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아침마다 방문을 두드려 봅니다. 혹시나 혹시나 하는 마음에.
현관에 걸린 작은 게시판에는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모두 이곳에서 홀로 생을 마감하신 분들입니다. 돌아가신 후에도 기억해 줄 사람이 없는 무연고 어르신들. 설령 가족을 찾는다 해도 가족들이 인수를 포기하는 경우가 많죠.
이건 특별한 누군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누군가의 부모이자 형제이자 이웃이었던 분들의 이야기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일어날 수 있는 현실인 거죠. 특히 여성 어르신들의 현실은 더욱 냉혹합니다. 평균적으로 남성보다 십 년을 더 사시기 때문이죠. 젊었을 때는 남편을 간호하고 정작 본인의 노후에는 홀로 남겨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더 긴 노후를 혼자서 견뎌내야 하는 겁니다. 칠십 대가 되면 마주하게 되는 세 번째 현실은 편견입니다.
두려워할 것은 늙음이나 죽음이 아니다. 녹슨 삶이다.
법정 스님의 이 말씀이 최근 만난 한 어르신의 이야기와 겹칩니다. 올해 칠십삼 세인 양 할아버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육십 대가 제일 부럽습니다. 그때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좋겠네요.
삼십 년 넘게 공무원으로 일하시다 퇴직하신 후 환경미화원도 해보시고 교통안전 도우미도 해보셨습니다. 지금은 경비 일자리를 알아보고 계시지만 번번이 나이 때문에 거절당하신다고 합니다.
일하고 싶은 게 생계 때문만은 아니에요. 그저 나갈 곳이 있다는 것, 누군가에게 필요한 사람이 된다는 것, 무료한 노년엔 그것 자체가 소중하죠.
할아버님께서는 쓴웃음을 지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노인을 우대해 주는 건 지하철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은 지하철을 타고 다니며 시간을 보냅니다. 경치 좋은 곳에 가서 앉아 있으면 마음이 조금 풀리거든요.
어르신은 깊은 한숨을 쉬며 말을 이어가셨습니다.
예전엔 공무원이라는 직업이 있어서 꿀릴 것도 없었고 연금도 있으니 걱정 없을 줄 알았어요. 그런데 살아보니 그게 다가 아니더라고요. 늙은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별로 없어요. 오 년만, 딱 오 년만 젊었더라면 좋겠어요.
이건 단순히 개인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사회가 만든 보이지 않는 벽이죠. 법정 스님의 말씀처럼 두려운 것은 늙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녹슬어가는 삶, 그것이 진정 두려운 것이죠. 우리 사회는 이제 달라져야 합니다. 노후 준비는 국가도 함께 해야 하죠. 노인들의 연령보다는 건강 상태에 따라 사회 서비스 일자리를 만들어 나가는 정책의 전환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 누구나 자신의 가치를 펼칠 수 있는 사회.
그것이 진정한 의미의 백 세 시대가 아닐까요? 또한 노인 스스로도 늙어감에 대한 부정적 인식보다 사회에 필요한 구성원으로서의 역할에 대한 인식을 갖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칠십 대가 되면 마주하게 되는 현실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이제는 이런 어려움들을 피하고 행복하게 백 세까지 살기 위해 꼭 해야 할 일 다섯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불량한 생활 습관 고치기입니다. 노년기에는 건강이 곧 자산입니다. 건강만 잘 지켜도 여유로운 노후를 보낼 수 있죠. 소파에 누워 티비만 보는 습관, 과식과 야식, 과도한 음주 등 이런 생활 습관들이 결국 우리의 건강을 해치고 나중에는 큰 병원비 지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결국 건강관리는 자신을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부담을 주지 않는 가장 좋은 방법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나만의 의미 있는 시간 만들기입니다. 아시다시피 노년의 큰 시련 중 하나는 외로움입니다. 자녀들은 각자의 삶을 살기 위해 떠나고 세월이 흐르면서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과도 하나둘 이별하게 되죠. 문득 세상에 혼자 남겨진 것 같은 쓸쓸함이 밀려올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외로움을 이겨내는 방법이 있죠. 바로 자신만의 일거리를 찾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일거리는 꼭 돈을 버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취미생활도 좋고 봉사활동도 좋습니다. 건강이 허락하는 한 파트타임으로 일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죠. 중요한 건 내 시간을 의미 있게 보내는 겁니다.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새로운 친구도 만나고 삶의 기쁨도 다시 찾을 수 있을 겁니다. 인생의 마지막 순간은 누구나 혼자 맞이하는 것일 테지만 그때까지 우리의 하루하루를 얼마나 의미 있게 채워나갈지는 바로 지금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세 번째는 달콤한 사기성 거짓말에 속지 않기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주변 사람들의 말을 더 많이 의지하게 됩니다. 직접 정보를 찾아보고 확인하기보다는 누군가 해주는 이야기를 더 쉽게 믿게 되죠. 하지만 이런 마음을 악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평생 모은 소중한 노후 자금을 노린 투자 사기나 자녀를 사칭한 메시지 사기 같은 것들이죠. 특히 요즘은 사기 수법이 점점 더 교묘해지고 있습니다. 높은 수익률을 약속하며 투자를 권유하거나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겼다며 돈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죠. 한순간의 판단 실수로 평생 모은 재산을 잃고 비참한 노후를 맞이하는 분들을 주변에서 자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늘 경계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아무리 친한 사이라도 돈 문제는 신중하게 생각해야 하고 수익이 너무 좋아 보이는 투자는 의심해 봐야 합니다. 결국 나이가 들수록 더 냉철한 판단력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번째, 과도한 자식 사랑은 노후의 적입니다. 지금의 노년 세대들이 젊었을 때는 자식 공부시키랴, 부모 봉양하랴, 가정 살림 꾸려나가랴, 어깨에 무거운 짐을 진 채 안 먹고, 안 입고, 안 쓰고, 안 놀고 오직 모으기만 해온 세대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은퇴하고 보니 모아둔 재산 대부분을 자녀들에게 주고 정작 본인의 노후는 빠듯하게 사는 분들이 많습니다. 결국 국가의 도움이나 타인의 도움 없이는 살기 힘든 것이 현실이 됐죠. 내리사랑이라지만 이건 다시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노후 자금까지 털어가며 자녀를 지원하는 건 결국 부모와 자녀 모두에게 좋지 않습니다. 오히려 부모가 편안하고 안정된 노후를 보내는 것, 그것이야말로 자녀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이 아닐까요? 자녀들도 부모님이 경제적으로 힘들어지는 것보다 건강하고 독립적인 생활을 하시는 걸 더 바랄 겁니다. 다섯 번째는 씀씀이 줄이기입니다. 그땐 아이들도 출가하고 둘 또는 혼자 사는데 생활비가 뭐 그렇게 많이 필요하겠나 싶지만 매달 나가는 관리비와 식비는 기본이고 경조사비, 문화생활비, 여행경비, 거기에 나이 들수록 늘어나는 의료비, 건강보험료와 세금까지 더해지면 생각보다 많은 돈이 필요합니다. 그때 가서 갑자기 절약하려고 해도 쉽지 않습니다. 평생 해온 소비 습관을 하루아침에 바꾸기는 어렵죠. 결국 돈 걱정하면서 후회로 가득한 노후를 보내게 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지금부터 차근차근 준비해야 합니다. 오늘부터라도 가계부를 작성하고 수입의 일정 부분을 먼저 저축해두는 현명한 소비 습관을 들여보세요. 다만 여기서 꼭 기억하실 것이 있습니다. 절약도 중요하지만 가장 우선시해야 할 건 건강입니다. 식비를 줄이겠다고 영양가 없는 음식만 드시거나 전기세를 아끼겠다고 한여름에 선풍기도 안 틀고 한겨울에 난방도 안 하시면 안 됩니다. 이런 무리한 절약은 오히려 건강을 해치고 의료비로 더 많은 지출을 하게 만듭니다. 결국 건강에 해가 되지 않는 선에서 불필요한 지출부터 하나씩 줄여나가는 게 현명한 방법일 것 같습니다. 여러분, 백 세 시대라고 하지만 노후 준비를 제대로 하지 않는다면 길어진 수명은 저주와 다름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지혜의 동행 가족 여러분들은 다르시죠. 이렇게 미리미리 정보를 찾아보고 준비하시는 여러분들은 분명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맞이하실 거라 믿습니다.
특히 오늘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미 첫걸음을 내디드신 거나 다름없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채널에서 여러분의 인생 이막을 위한 소중한 정보들을 계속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와 함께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